계속해서 올라가는 건축자재비, 인건비, 물류비 등 지금이 아파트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는 말이 나오듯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지역이 수요층에게 선호되고 있는 상황, 분양가 상향제 적용 합리적인 분양가로 공급되는 오산세교 한신더휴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당 현장은 오산세교2지구 A16블럭, 지번상 탑동 110-1번지에 공급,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5층, 10개동 총세대수 844세대, 30평형 248세대, 34평형 219세대, 대형 평형인 38평형 377세대로 구성되고 입주 시기는 2025년 3월 계획, 남향 위주로 단지 배치, 일조량이 뛰어나고 동간 거리가 넓게 배치되어 바람길 조성, 지상 차량길 최소화, 안정성과 쾌적성 우수, 단지 곳곳 다양한 테마 적용, 산책로 정원 놀이터 등 조성될 전망.
오산세교 한신더휴는 계약금 1천만 원, 중도금 전액무이자, 분양가는 3억 9,700만 원부터 5억 5,800만 원까지로 책정되며 실거주에 대한 의무는 없으나 전매가 3년이라 취득하셔야 함. 로얄층 문의 및 분양 상담 010-7473-5008번으로 전화주세요.